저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어, 부모님이 주신 이름 문영미로 더 많은 거 보고요. 더 많은 거 경험하고 더 많은 사람 만나고 더 많은 거 먹으면서 어, 좋아하는 커피를 하는 사람입니다. 어, 보통 남들이랑 똑같이 그냥 평범하게 부모님과 형제들 사이에서 어, 살았는데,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쯤 그때 막내 동생이 어, 병으로 저희 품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제가 그 막내 동생 그 죽는 모습을 보고 음, 아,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인생의 중요함을 사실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동생 죽은 이후로 어, 그 하루의 소중함, 소중함을 알기에 어, 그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저, 저한테 선물하는 게 있어요. 보통 열심히 일 년 일하고 일 년에 한 번씩은 해외여행을 가자. 그래서 처음 갔던 것이 일본. 그런 다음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이 먹으면 다리가 아파서 먼 곳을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유럽을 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유럽, 동유럽, 그리고 뭐 뉴질랜드, 뭐 호주. 그래서 계속 지금도 일 년에 한 번씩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 그냥 열심히 살아온 나한테 제가 선물을 주는 거죠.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냥 직장을 다니다가 커피를 우연찮게 만나게 됐는데요. 어, 커피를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제가. 근데 어, 제가 나이가 어느 정도 먹다 보니까 정말 제가 좋아하는 직업을 찾고 싶었어요. 근데 어떤 게 나한테 맞을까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죠. 근데 그 어떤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만 시간의 법칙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어, 다행히도 커피를 하루에 여섯 시간씩 한 뭐 한 십 년 가까이 만지다 보니까 이게 뭐 만 시간은 넘었더라고요. 운이 좋게도. 그래서 제가 이 커피를 좋아하려고 사랑하려고 아예 마음을 먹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커피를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죠.
제가 이제 그 모 대학교에서 패스트푸드점을 오픈을 해주고 거기에서 영업을 하다가 도중에 이제 어떤 그 조그만한 그 커피 회사가 샵인샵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처음 만져보게 됐죠. 이렇게 남들보다 사실은 일찍 만졌습니다. 한 십 년, 십 년이 벌써 넘었죠. 지금 거의 한 십오 년이 됐습니다. 처음에 저는, 어, 배워서 한 건 아니었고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거품만 많으면 좋은 카푸치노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면 배운 것도 없고 본 것도 없기 때문에 그때 처음으로 에스프레소라는 것도 만났거든요. 음. 그러면서 그냥 아, 이게 커피구나 하면서 만들기만 했죠. 그런데 제가, 음, 제가 직원을 뽑았는데 직원이 제가 그때는 바리스타 자격증이 없었습니다. <laughs> 초기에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한 직원이 들어오면서부터 어, 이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아, 그 친구는 정석으로 배웠고 저는, 어, 그냥 그, 그냥 건너면서 <laughs> 배웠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내가 윗사람인데 얘보다는 더 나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그때 이제 자격증을 땄는데 저 혼자 독학했습니다. 저는. 저는 뭐, 어, 거의 그 자격증을 거의 독학한 사람이라. 어, 커피를 하기로 시작한 시점부터 제가 사실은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때 삼십 대에. 음, 그래서 어, 나는 커피를 만 시간이 넘었으니까 난 그쪽으로 꼭 교수를 해야지 하는 생각에, 어, 준비를 사실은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커피하고 상관이 없는 자격증이라고 보통 사람들은 얘기하는 제과, 제빵, 조주사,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이걸 다 뭐 취득을 하고, 또 커피에 관련한 뭐 우리 한국 바리스타 일, 이급도 있지만 유럽 바리스타 뭐 레벨 일, 레벨 이, 그리고 커피 감정사인 Q grader를 제가 이제 취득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 음식이랑 기본적으로 다, 어, 연관이 되어 있어서 저는 취득을 했죠. 그리고 앞으로, 음, 그 제 그 목표였던 그, 어, 대학교 교수를 하기 위해서는 좀 부끄럽지만, 어, 하나 가지면 안 되고 그 정도는, 어, 가지고 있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부터 사실 준비를 했었던 거고, 지금도 근데 아직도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제가 그 전에 그 다른 학원에서 잠깐 강사를 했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아, 가르치는 선생님을 보고, 아, 내가 할 때는 저렇게 안 가르쳐야지. 나는 정말 제대로 가르치고 싶다 라는 것 때문에 사실 아카데미를 열었습니다. 아, 힘든 일이요? 많았죠.
모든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초기가 제일 어려워요. 처음 시작할 때 많은 인맥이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결론은 금전적인 게 문제죠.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 이제 버틸 힘이 필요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부모님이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어, 혹시나 딸이 상처받을까 봐, 자존심 상할까 봐 달달마다 용돈을 좀 많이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죠. 그래서 항상 부모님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문영미의 커피란 바로 나입니다. 커피는 곧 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커피를 좋아하진 않았지만 음, 좋아하기로 마음을 먹고 난 후부터 커피를 어느 정도 좋아하게 됐냐면요. 요즘도 가끔 이렇게 창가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 눈물이 나요. 너무너무 행복해서. 이 커피를 만난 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행복이고요. 커피로 사실은 인생이 너무 바뀌었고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저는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전에는 이런 삶을 살지도 않았지만 커피를 만나면서부터 저는 인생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여기까지 올 수도 있었고. 그래서 커피는 저는 다른 사람은 좋은 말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바로 나입니다.
쉽고 배우기가 좋아서 우리 교육생들도 굉장히 기분 좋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문영미 선생님 화이팅!
그러니까 원래 처음에 학원 오픈할 때는 정말 그 지식적으로, 그냥 과학적으로 커피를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공부도 사실 좀 많이 한 편이에요. 근데 막상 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그 특히 이제 주부들 그리고 어른들 오시면 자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남편이랑 싸웠던 얘기, 뭐 또 남편이 조금 실수를 저질렀던 얘기들, 그러면서 한 시, 저희가 두 시간이 수업인데 한 시간 정도는 그런 얘기를 하시고 한 시간은 조금 배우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생각했던 게, 이제 문영미 커피문화 아카데미는 커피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힐링을 하는 곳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정말 커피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저희 아카데미는 힐링하는 공간, 음, 그런 곳입니다. 저희 아카데미는. 제가 이제 저희가 중학교 자유학기제, 고등학교 동아리도 이쪽에서 수업을 해요. 근데 저희 이제 한 고등학교 애들이 동아리 수업을 하는데 한 학기 동안 수업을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사실 뭐 이 커피를 좋아서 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냥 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것만으로 행복해서 커피 수업을 들어, 들으러 와요. 근데 한 학기 지나고 나서 이제 그 다들 소감들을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한 학생이 자기는 꿈이 없었대요. 근데 이 바리스타 동아리 체험을 하면서 꿈이 생겼대요. 그래서 제가 어, 꿈이 뭐니? 그랬더니 그 친구가 카페 차리는 거래요. 근데 우리들한테는 그게 무슨 꿈이야 할지도 몰라요. 근데 걔는 이제 삶의 의미가 생긴 거죠. 그래서 그때 제일 뿌듯했죠. 아, 저희 이제 아카데미가 제가 재능 기부도 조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보호관찰 대상자 애들, 그다음에 그 위기 청소년 아이들, 그다음 장애인 이런 친구들이 여기서 수업을 받는데 보통 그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원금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 겨우 이게 공인도 아니고 협회 건데 예, 그 자격증을 따면서 애들이 너무 많은 변화가 있어요. 자신감도 생기기도 하고 이게 동기부여가 돼서 그래서 다른 일을 또 열심히 하게 되고 그래서 어, 이렇게 사실 일반적인 후원은 힘들기 때문에 그 자치단체에서 그런 아이들한테 조금 후원을 해줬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제가 지금 저희 학원은 어, 바리스타 전문 학원이거든요. 지금 그 전국적으로 보면 이게 없더라고요. 식음료 전체적으로 더 그 가르치는 전문 학원이 없어서 제가 이제 어, 한 삼 년 안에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어, 바리스타뿐만 아니라 칵테일, 티, 그리고 어, 와인, 또 여기에 어울리는 디저트까지 이렇게 가르치는 식음료 전문 학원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